자, 안녕하세요. 지금 까뮤이앤씨가 굉장히 핫합니다. 오늘 2021년 2월 7일이고요. 예, 2월 7일 까뮤이앤씨가 지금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고, 얘는 안철수 관련 종목이에요. 그래서 테마주가 이 정도 오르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어찌 보면 더 가요. 원래 테마주는 와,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올라가거든요. 근데 지금 서울시장, 예, 보궐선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까뮤이앤씨는 선거 전까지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겁니다. 올라가면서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근데 기업적으로도 까뮤이앤씨는 여기 보시면 원래 이제 건설업종이죠. 건설업종이고 뭐 이런 도급공사 이런 것들 쭉쭉 하고 있고, 이렇게 재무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까뮤이앤씨 같은 경우는 저도 굉장히 조금 보고 있던 종목이었거든요. 예, 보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못 샀어요. 예, 저는 사지 못했고요. 사지 못했던 이유는 그 전에 <laughs> 일단은 이렇게 한번 그 상승이 나온 이후에 제가 봤어요. 예, 그래서 저는 잘 보세요. 여기 상승이 이렇게 나왔죠. 근데 이렇게 N자형 파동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N자형 파동이 안 나왔어요. 횡보, 그 다음에 올랐다가 다시 횡보, 그 다음에 올라버렸거든요. 이게 조정이 크게 나오지 않았어. 그래서 제가 들어갈 타이밍을 못 쟀습니다. 예, 그래서 까뮤이앤씨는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제 몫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죠. 자, 그러면은 지금 올라갈 때 보면 얘는 조정을 크게 안 받고 옆으로 횡보 조정을 받아요. 이번에도 횡보 받고 올라오고 있죠? 똑같습니다. 여기 밑이랑 똑같이 움직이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하락이 나와도 여기 3,000원 이탈 없이 3,000원에서 버텨주었다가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앞에 움직임하고 똑같이 나오겠죠. 근데 파동으로 따지면 이거 1파, 2파라고 보기에는 이게 애매모호해요. 그래서 이거 자체를 1파로 보고요. 요걸 2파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럼 아직 파동이 하나 더 남아있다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안철수가 어찌됐든 보궐선거 끝날 때까지는 아마 얘가 조금 탄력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뉴스를 보면 자, 까뮤이앤씨 관련 뉴스예요. 보면은 뭐 여기 뭐 실적도 좋죠. 그리고 여기 보면 안철수 관련주 쭉쭉 좋다고 나와 있고요. 써니전자 하락이 됐지만 안철수 관련주 해서 까뮤이앤씨, 이게 대선주도 대선 테마주도 대장주를 돌아가면서 하거든요. 지금은 이제 까뮤이앤씨가 약간 조금 대선주처럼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국민의힘 입당설 오부의 주가 출렁 이렇게 돼 있죠. 까뮤이앤씨 주가는 장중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방식으로 야권 단일화가 진행될 것이라는 소식이 큰 폭으로 올랐다. 사실 무근의 오보다 이렇게 쭉쭉 나와 있죠. 근데 이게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아요. 이거 진짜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까뮤이앤씨는 횡보 조정을 받고 좀 더 올라갈 수도 있다. 물론 제가 고점 종목 안 좋아해요. 이런 종목들 지금 1,000만 원, 2천만 원, 5천만 원, 1억 원 이렇게 큰 돈 들어가기에는 사실 부담스러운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만약 내가 정말 좀 해보고 싶다, 얘는 손절 잡고 대응해야 돼. 아까 말씀드렸던 3,000원 여기 이탈 나오면 밑으로 쭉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되고, 들어간다고 쳐도 조금 이렇게 큰 돈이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돈만 들어가야 됩니다. 대선 테마주는 원래 그래요. 아니면 대선 테마주 상승 전에 그냥 사놓고 묻어줘야 돼. 묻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지금은 오른 상황이니까 지금 타기에는 좀 늦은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 잡고 그리고 금액을 몰빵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정리를 드릴 수 있겠어요. 일단은 까뮤이앤씨는 제가 보기에 파동이 하나 더 나올 것 같아서 한번 또 여기 4,000원대까지도 한번 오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조금 높다 봅니다. 아시겠죠? 이건 어디까지나 가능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멤버십 분들께 추천주 드린 것도 정치 테마주로 엮일 수 있습니다. 얼른 엮여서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예, 궁금하시면 여러분들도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시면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